선생님께서 한국에 계시는 동안 보고 느끼신 것들을 저는 멀리 있다 보니 가까이 볼 수 없어 그저 답답한 마음뿐입니다. 작년과 올해 사이에 우리나라 국민들은 대통령과 국회의원을 새로 뽑았지요. 저는 어릴 때부터 이상하리만큼 정치에 관심이 많았습니다. 중학교 정도, 아니 그 이전부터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 아주 어릴 적에는 국회의원 선거철에 12대 총선, 즉 마지막 중대선거구제 선거였지요. 어머니를 따라서 사랑방 유세를 다니는 후보자도 만났던 기억이 납니다. 그때는 여전히 제5공화국이었고 선거 결과 당시 야당인 신민당이 꽤 돌풍을 일으켰던 걸로 기억합니다. 지금 생각해보면 국민들이 심어놓은 작은 씨앗이었지요. 요즘은 우리가 민주주의를 통해서 얻은 것도 많이 있지만 그 한계도 여실한 듯합니다. 선거는 현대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적인 제도 중 하나일 뿐이고 사실 위정자와 국민 사이에 더 많고 중요한 의사결정은 선거 이외에 무수하게 다른 소통의 경로를 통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. 그러려면 국민의 숫자만큼 많은 다양한 의견을 듣고 참고하려는 위정자들의 겸손함이 있어야 할 텐데 이런 제 생각이 너무 이상적인 건지는 모르겠지만 현 정부는 국민의 목소리를 마음으로 들으려고 하지 않는 것 같고 그래서 계속 갈등이 깊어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저를 포함한 그 국민 구성원의 스펙트럼이 너무나 넓어서 수많은 목소리가 같이 모여서 나오다 보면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납득하기 어려운 표현들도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사실 더 걱정스러운 점은 여전히 변한 것 없는 우리나라 위정자들의 모습입니다. 그런 위정자들이 선거 때만 되면 어김없이 국민들을 모시겠다고 하니 정말이지 진실성이 느껴지지 않습니다. 정치와 무역, 경제 같은 것들이 얼마나 어려운지 저 같은 국민이 전문가보다 더 잘 알 수는 없겠지요. 하지만 적어도 진실하게 국민과 마주하려는 자세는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. 꼿꼿한 위정자들의 모습이 상황을 더 악화시키지는 않는지 걱정이 됩니다. 사실 최근 저도 모르게 조금씩 정치에 대한 패배의식에 물들어가는 건 아닌가 생각해 본 적도 있습니다. 앞으로 정권이 두어 번 정도 더 바뀌고 경우에 따라서는 지금처럼 국민의 저항에 부딪히기도 할 테지요. 하지만 오히려 이런 일들이 국민에게 더 많은 생각과 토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희망하면서 긍정적으로 보고자 노력합니다.